빵빠레 안 나오나? <laughs> 여러분, 어제 저 영상에서 어, 에이치엘 육공일일을 소개하는 이 영상을 어제 에, 촬영을 해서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어제 영상 촬영 중에 아마 오늘쯤이면은 완판이 될 것 같다 이런 어, 미리 예상을 했었는데, 오늘 새벽에 에이치엘 육공일일이 런칭한 지 이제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된, 보름도 안 됐나요? 그랬는데 벌써 오늘 새벽에 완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정말 이게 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상품이 가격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이게 과연 고객님들께 호응을 받을 수 있을까 굉장히 염려를 하면서 걱정 반으로 이렇게 했는데, 와, 정말 저는 이게 정말 꿈이 아니기를 바라봅니다. 완판이 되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의 입소문으로 벌써 크게 홍보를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완판이 되어버린 걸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절대 초심을 잃지 않고 좋은 제품으로 하염없이 더 상품에 부족함이 없는지 살펴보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사용자에게 이로운 런닝머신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 <laughs> 제가 사십 년 올해 해, 해가 바뀌어 사십일 년이 됐는데 이제 그동안에 수없이 겪은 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이제 조금씩 보상받는 느낌, 이런 느낌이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고맙고 또 고맙기만 합니다. 정말 열심히 해왔던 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는구나 하는 이 마음을 요즘에 새록새록 느끼면서 다시 한번 새로운 각오를 합니다. 절대 초심을 잃지 않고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기 위해서 하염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금 밖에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음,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밖에 나가는 게 많이 꺼려지고 사람을 만나는 것조차도 꺼려지고 있는 이 시기에 날씨까지 이렇게 추워서 점점 밖으로 나가기 힘든 상황이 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실내 운동기구를 더 많이 찾고 있는 듯 싶습니다. 지금 오늘 다시 여러분께 이 카메라를 켜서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에이치엘 육공일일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을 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동안에 이 에이치엘 육공일일을 유튜브로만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해서 뭐 완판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다고 여러분들께 누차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드디어 저희 이 에이치엘 육공일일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 모델이 네이버 스토어팜과 각종 포털에 런칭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포털에 런칭을 하지 못하고 유튜브로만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던 이유는 수량을 많이 못 만들어서 이 보드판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직 갖춰지지 않아서 유튜브로만 소개를 해드려서 계속해서 유튜브로만으로도 완판을 이뤄내고 있었는데, 이제 그동안 갖고 온 노력을 거쳐서 수량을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서 포털에 런칭을 해서 지금 네이버 쇼핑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쩐 일입니까? 또 우려했던 일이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에이치엘 육공일일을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 보시면 에이치엘 육공일일 이렇게 검색만 하셔도 나올 겁니다. 아니면 런닝머신이라고만 검색해서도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에이치엘 육공일일로 한번 검색을 해 보시면 벌써 다크 그레이는 품절이 되었습니다. 이제 런칭한 지 보름이나 됐나요? 보름도 안 됐죠. 다크 그레이 품절이 됐고, 베이지 블랙도 아마 오늘이나 내일쯤이면은 다 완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웬일이랍니까? 저는 정말 <laughs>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요즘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서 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더 낮은 자세로 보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저는 늘 노력을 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제품을 만드는 사람이 조금 물건이 팔리면은 이익에 눈이 어두워서 수량을 더 많이 만들기 위해서 급하게 하다 보면은 제품 퀄리티가 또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품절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서 고객님들이 조금 더 기다리시는 일이 어쩔 수 없이 발생하더라도 제품을 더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염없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올해로 이제 해가 바뀌어서 런닝머신 쪽에 운동기구에 종사한 지 이제 사십일 년이 됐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도부터 제가 이 길을 걸어오고 있는데, 강산이 네 번 바뀌고도 한 해가 더 이제 시작이 되었네요. 사십일 년 동안 이 운동기구업에 종사를 하면서 늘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사용자에게 이로운 사용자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그런 운동기구를 만드는 게 제 소신이었고 바람이었고 제 목표였고 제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었습니다. 그래서 런닝머신이 지금 보시면은 인터넷에 보시면은 수만 가지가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근데 기존에 제가 만들던 일반적인 방식들은 다 없애버리고 지금 오롯이 무진동 런닝머신, 제가 특허낸 이 무진동 런닝머신 판매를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누차 말씀드려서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돈벌이만 연연한다고 그러면은 런닝머신 아마 한 인터넷에서 백 가지는 올려놓고 팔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런닝머신 대한민국 일 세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존의 기존 방식의 런닝머신은 다 없애버리고 오롯이 이 새로운 방식의 무진동 런닝머신만 판매를 하고 있는 이유는, 이 무진동 런닝머신을 사용해 보신 분은 기존 런닝머신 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무진동 런닝머신 한 번도 안 타보신 분은 아직도 많이 계시지만 한 번만 타보시는 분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한 번 타보시면은 다른 런닝머신 사실 타기 힘들다는 말씀들을 너무 많이들 하십니다. 자, 그 이유는 백문이 불여일견 타보시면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요즘 이 팬데믹 시대에 비대면이 거의 뭐 기정사실화 돼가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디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제가 자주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저희가 전국 각지에 대리점을 드리고 싶지만 대리점을 달라고들 많은 분들이 문의가 옵니다. 그런데 대리점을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또한 대리점을 두게 되면 가격이 지금도 가격이 높지 않습니까? 근데 대리점 마진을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는 드려야 대리점들도 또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가격이 너무 높아져 버려서 대리점을 부득 못 드리고 있다는 것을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 대리점을 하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문의들이 들어오거든요, 지금. 그런데도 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공장 직판으로 하지 않으면 가격이 얼토당토않게 올라가 버릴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더구나 홈쇼핑을 한다고 그러면 이 가격이 얼마가 될까요? 상상을 불허할 만큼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냥 묵묵히 저희는 공장 직판으로 해서 쇼핑몰을 통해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쇼핑몰 수수료는 사실 굉장히 낮거든요. 근데 홈쇼핑이라든지 대리점을 두게 되면은 그 코스트가 뭐 상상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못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 에이치엘 육공일일이 왜 좋은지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마라톤 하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저희 에이치엘 육공일일을 굉장히 큰 관심을 가져주십니다. 마라톤 하시는 분도 사실 뭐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시니까 제가 허튼 소리 했다면 큰일 나겠죠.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일반 런닝머신으로 시속 한 십이 킬로미터나 뭐 이런 속도로 한 시간, 한 시간 반씩 뛰시게 되면은 거의 녹초가 됩니다. 힘드시죠? 자, 저희 런닝머신을 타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거는 아마 이 영상에 팝업으로 아마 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 보드판에 전혀 새로운 개념의 보드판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보드판이 굉장히 소프트합니다. 저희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저희 직원이 이 보드판 테스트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일반 보드판에는 친구, 한 친구가 올라가서 뛰어도 바로 파손이 되죠. 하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딱딱하죠. 일반 보드판은 그 어떤 런닝머신의 보드판 다 똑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하드해서 큰 충격을 주면 다 파손이 돼버리는데, 이 에이치엘 육공일이 보드판은 저희 직원 두 사람이 올라가서 뛰어도 절대 파손이 되지 않는 그 팝업, 그게 짤 영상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보드판은 일반 보드판과 전혀 다릅니다. 굉장히 소프트하죠. 그래서 일반 보드판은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시멘트 바닥을 뛰어다니시는 것과 버금가지만 에이치엘 육공일이는 잔디밭이나 모래밭을 뛰는 그런 효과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다고 하시는 겁니다. 일반 보드판과 이 에이치엘 육공일이 보드판의 또 가장 큰 차이는 이 저희 쇼룸에 오셔서 직접 시연을 해보시면은 금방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반 보드판은 발자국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는 반면 에이치엘 육공일일 보드판에는 발자국 소리마저도 거의 안 나는 게 가장 큰 차이고 특징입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그만큼 내 몸으로 전달되는 진동과 충격을 완벽하게 해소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희 런닝머신이 층간소음 없는 런닝머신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지만, 사실 개발자인 제 입장에서는 층간소음 있는, 없는 런닝머신보다 관절 부상을 미연에 방지해주는 런닝머신으로 이렇게 입소문이 나기를 저는 더 크게 바라고 있습니다. 내 몸으로는 진동과 충격이 없으니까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안 주는 것이거든요. 층간소음이 없다는 거는 내 몸으로는 진동과 충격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반 런닝머신 사실 요즘 같은 이 시기 공동주택에서 뭐 걷는 것 보통 그렇잖아요. 층간소음 때문에 걷겠다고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희 거는 워킹머신이 아니고 런닝머신입니다. 런닝머신 뛰고 달리는 것이거든요. 저희 런닝머신은 마음껏 뛰고 달리시라고 제가 요즘에 당당하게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 그 리뷰나 후기들을 봐보시면은 뭐 그거 극명하게 지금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회사는 자사몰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자사몰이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판매를 하는 거, 쇼핑몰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 걸 말씀드리는데, 그 회사 쇼핑몰 자체는 리뷰를 마음대로 저희 직원들이 조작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오해를 받고 싶지 않아서 저희는 자사몰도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네이버나 뭐 지마켓 이런 기타 쇼핑몰들은 실제로 물건을 구매를 하지 않는 분은 절대로 리뷰를 남길 수가 없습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는 리뷰는 백 퍼센트 저희 제품을 직접 구매를 하셔서 사용해 보신 분들이 써놓은 후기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그 후기는 정말 정확한 후기라고 말씀을 드려도 문제가 없을, 없다 싶습니다. 그분들이 다 저하고 뭐 친분관계가 있어서 일부러 돈을 백만 원 이상씩 주고 물건을 사가지고 저 좋으라고 후기를 좋게 써주진 않겠죠. 요즘에 어떤 세상입니까? 안 좋으면 안 좋다고 당연히 씁니다, 지금은. 근데 저희 후기들 읽어보시면 저는 정말 그 후기들을 보면서 매일 <laughs> 감사하다는 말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제품을 이렇게, 심지어는 그런 걸 봤을 때 저는 정말 제가 보람을 느끼는 게 뭐냐, 이런 좋은 물건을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또 수없이 많이 계십니다. 저한테 오히려 고맙다고 합니다. 제가 고맙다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제 물건을 사주신 분들이 이런 물건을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은 저에게는 정말 큰 영광이고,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런 분들 때문에라도 저는 최선을 다해서 초심을 잃지 않고 사후관리에도 만전을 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혹여라도 문제가 있을 때 또 사후 처리가 얼마나 정확하고 잘 되고 있는지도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판매보다도 사후관리에 더 최선을 다하라고 저희 직원들에게 늘 얘기를 합니다. 그게 지금이니까 가능합니다. 사실 옛날 같으면 힘들었어요. 우선 먹고 살기 힘드니까 물건 팔기 바쁘다 보면 사후관리를 좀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는데, 요즘에 여러분들이 너무나 큰 성원을 주셔서 저희 회사도 이제 안정이 되어 가면서 지금부터는 사후관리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라 이렇게 늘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은 아마 응대가 우리만큼 빠른 데가 없을걸요. 대고객 서비스 응대가 저희 회사만큼 빠른 데도 그렇게 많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도 저는 큰 보람을 느끼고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제 제품을 당당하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치엘 육공일 모델은 이제 좀 있으면 제가 가까이 영상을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 것인데, 일반 런닝머신과 굉장히 개념이 많이 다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저희 이 에이치엘 육공일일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 모델이 네이버 스토어팜과 각종 포털에 런칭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포털에 런칭을 하지 못하고 유튜브로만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던 이유는 수량을 많이 못 만들어서 이 보드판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직 갖춰지지 않아서 유튜브로만 소개를 해드려서 계속해서 유튜브로만으로도 완판을 이뤄내고 있었는데, 이제 그동안 갖고 온 노력을 거쳐서 수량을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서 포털에 런칭을 해서 지금 네이버 쇼핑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쩐 일입니까? 또 우리 했던 일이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에이치엘 육공일일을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 보시면 에이치엘 육공일일 이렇게 검색만 하셔도 나올 겁니다. 아니면 런닝머신이라고만 검색해서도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에이치엘 육공일일로 한번 검색을 해 보시면 벌써 다크 그레이는 품절이 되었습니다.